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영화 백두산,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으로 연기 호흡을 맞추는 이병헌 씨와 하정우 씨부터 마동석 씨, 전혜진 씨, 배수지 씨까지 이 배우분들의 만남만으로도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. 저희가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작품 함께 하시면서 정말 서로가 이 부분만큼은 최고였다. 이게 이제 촬영하면서는 이야기하기가 좀 민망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마련을 해봤습니다. 자, 이병헌 씨 준비되셨나요? 하정우, 이것만은 최고였다. 카운트다운 주시죠.
시나리오를 읽을 때 되게 평범한 그런 씬이었는데 그 씬을 정말 재밌게 만드는 그런 재주가 있더라고요.
6초 남았습니다.
많이 남았네요.
<laughs> 폭발했습니다. 아, 정말 그냥 시나리오 읽을 때는 평범했는데 그거를 하정우 씨만의 특별한,
그러니까 사실 아무것도 아닌 그런 씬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씬을 굉장히 그 웃음과 또 유머와 이런 아무튼 굉장히 풍요롭게 만드는 재주가 있더라고요.
그거는 엄청난 장점이죠. 네, 답 못하고요. 하정우 씨 바로 가볼게요.
네, 그건 아마 형과 함께 연기에서
자, 15초 들어갑니다.
네, 그건 아마도 형과 함께해서 그렇게 시너지가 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이병헌 씨의 장점.
저는 블랙 코미디의 정수가 아니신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굉장히 진지한 얼굴과 중저음의 보이스에서 나오는 정말 뜬금없는 유머를 들었을 때, 아, 그것이 굉장히
여기까지입니다. 아, 정말 두 분 한번 마주봐 주시겠어요? 완벽한 티키타카입니다. 아, 이렇게 또 아주 짧은 15초인데 그 진심을 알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고, 네, 이병헌 씨와 하정우 씨 사실 칭찬하기에 15초는 짧죠?
<laughs>
네.
그 예전에 그 하정우 씨가 연출을 했던 롤러코스터라는 영화를 극장에 가서 보면서 거기서 갑자기 택시가 하늘을 나르는 장면에서 저 박수를 쳤어요, 혼자서 막. 그게 그런 과감함이 하정우 씨의 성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저한테 없는 그런 부분들이 저는 되게 좋아 보였고 또 닮고 싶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었어요. 그래서 연출을 생각하고 연출을 또 행동에 옮기고 영화를 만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연기를 하면서 또 자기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또 그리기도 하고 그런 행동력이 저한테는 굉장히 좋게 보여졌고 또 연기를 하면서도 그런 느낌들을 받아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하정우 씨는 어떤가요?
네, 그냥 뭐라고 제가 뭐 후배 입장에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너무나 쑥스럽고, 네. 그런데 그냥 형이 연기하고 형이 캐릭터를 만들고 선택한 작품들이 전 그냥 마냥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석에서 만나서도 참 또 굉장히 영화에 대한 안목이 있으시고 영화도 많이 보시고 또 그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형에게 책을 드렸죠. 싱글라이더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그러한 인연으로 뭔가를 같이 형이랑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우리 싱글라이더 제작진이 그런 생각이 지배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서 조금 더 또 한 발 가까워지고 또 이 작품에서 또 같이 캐스팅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겠구나. 앞으로 좋은 작품 형이랑 같이 만들어 나가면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그 전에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됐던 거는 너무나 희극과 비극을 잘 하시는 선배님이셔서 어떠한 영화든 어떤 역할이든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런 그냥 마냥 좋았던 것 같아요.
무슨 말이 필요하겠는가?
예, 맞습니다.
예. 지금 두 분이 저 안에 있던 진심을 꺼내놓으며 또 극강의 브로맨스를 이 무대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.